다음은 산재보험의 산재보상에 대해서 아주 빠삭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다쳐야 산재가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예, 업무 관련 부상 또는 질병이 삼 일 이내의 요양으로 치료될 수 있다면, 치유될 수 있다면 산재법상 요양급여를 지급하지 않습니다. 즉, 사 일 이상 치료가 필요할 때 산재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미 사고가 났는데 업주분이 산재보험 가입을 안 한 경우에는 또 어떻게 되나요?
예, 산재보험 미가입 상태에서도 산재 신청은 가능한데요. 산재보험이라는 거는 국가에서 가입 의무를 부여한 의무가입의 보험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가입 재해 발생 시에는 근로자에게는 불이익이 없어 이제 보상 처리가 잘 되지만 사업주에게는 급여 징수금이 부과됩니다. 이, 이거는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사업주에게 부여된 가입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업주에 대한 제재, 제재 수단으로서 부과되는 것입니다.
네, 산재를 신청할 때 사업주의 확인을 꼭 받아야 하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예, 사업주 확인 없이도 근로자가 근로복지공단에 가셔도 신청하시면 가능한 거고요. 어, 흔히들 산재가 발생했을 때 사업주가 내가 산재 보상 받게 해줄게 라는 이제 표현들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그거는 사실은 잘못된 거예요. 왜냐면 산재라는 거는 사업주가 해주고 말고 하는 게 아니고 근로복지공단에서 이제 산재 여부를 판단해서 어, 이제 그 산재에 해당됐을 때 이제 보상을 이뤄 하는, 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 사업주의 그 재량 범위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요양급여 신청서라는 그 양식을 작성해서 근로복지공단으로 제출하시면 공단이 사실관계를 확인해서 산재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외국인이나 일용직 근로자도 산재보험 신청이 될까요?
네, 어, 노동법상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원칙이 국적에 의해서 차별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국적이든 또는 정규직이 아니라 하더라도 산재 신청은 가능한 거고요. 상시 근로자가 일 인 미만 사업장이거나 소규모 건설공사 등에도 산재법에 따른 보호가 가능하니까 안심하시고 근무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어, 혹시 그러면 다치고 나서 시간제 근무를 어, 그만둔 상태인데도 산재보상 처리가 가능한지요?
네, 가능합니다. 어, 산재라는 거는, 어, 꼭 재직 중에만 신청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퇴사를 하셨더라도, 어, 근무 당시에 업무와 관련해서 발생한 사고라 그러면 산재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출퇴근길에 혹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근하다가 다치면 그런 경우에도 산재보험이 가능한가요?
네, 대중교통이건 자가용이건 또는 도보나 자전거를 이용하더라도 교통수단에 상관없이 출퇴근 중에 발생한 사고는 산재보상이 가능합니다. 단 조건이 있는데요. 이제 취업과 관련하여, 그러니까 출퇴근이라는 말이죠. 출, 취업과 관련하여 통상적인 경로와 방법으로 이동 중에 발생한 사고여야 하고요. 경로의 일탈 또는 중단이 없어야 합니다. 어, 최근에 이제 관련 판례가 하나 나와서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요. 어, 어떤 근로자가 음주를 전날에 이제 좀 심하게 음주를 하시고 다음날 아침에 이제 아, 술이 깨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본인의 자가용으로 출근을 하는 길에 역주행을 해서 이제 사망사고가 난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경우는 산재로 인정을 받지 못했는데요. 아, 이 통상적인 경로로 출퇴근 출근길이었다 하더라도 이 경우에는 이제 통상적인 유용 범위를 벗어난 상황이라고 해서 판단을 해서 산재로 인정하지 않은 사례입니다.
네, 그럼 저희가 받을 수 있는 어, 산재 보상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어, 산재급여에는 이제 치료에 관련한 요양급여, 그리고 일하지 못한 기간에 대한 휴업급여, 그리고 이제 직업복귀를 위해서 교육이 필요하다 할 때는 이제 직업재활급여 등 여덟 가지 산재보험급여가 있습니다.